같다 이 얘기를 딱 하시는데 그 마음이 지금 너무 딱 감동받아버렸어요. 오셔서 저한테 그 소망을 주시려고 오셨나 봐요.
그래서 저도 지금 광야교회 들어온 지 한 20년 조금 넘어가나 그런데요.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안 계셨어요. 혼자 거의 홀로 단신으로 이제 껌파리부터 시작해서 안 해본 것이 다 해봤어요. 그러다가 주님을 만나고 광야교회를 들어와갖고 목사님 말씀도 듣고 하는데 좀 은혜되고 그래갖고 담배도 끊고 여기서 살아오면서 조금 더 열심히 이제 집사람이랑 더 열심히 교회 생활하면서 더 열심히 살아가려고 지금 노력 중입니다.
아멘. 이번에 와서 은혜 주시고.
예, 그리고 지금 원래 세탁실 때문에 못 올 건데 집사람한테 허락받고 갔다 오겠다고 얘기하고, 솔직히 제가 아직 술을 못 끊었어요.
네.
술 때문에 술 끊고 저기 하려고 새로운 마음으로 새 저기로 나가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
네, 그러신 것 같아요. 네, 그러신 것 같아요. 여기 오면 조금 변화된다니까 나도 이렇게 조금 변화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오신 거죠. 네. 그러면 어떻게 또 다음에도 집사람 허락을 받고 와요.
<laughs> 뭐 하시고 저기
<laughs> 네, 무슨 찬송
파송의 노래요.
파송의 노래. 파송의 노래. 다음 분, 다음에 세 나오세요. 파송의 노래. 노래 가는 길에.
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라. 평강의 왕 함께 가시리. 너의 걸음 걸음 주 인도하시리. 죄정한 손 돌리시리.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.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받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. 너는 주의 길 행복해 되리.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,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. 주의 영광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이라. 강하고 담대하라. 세상 이기신 주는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.